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대백입니다. 오늘의 기업은 하이브입니다. 방탄소년단의 소속사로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은 코로나19로 인한 엔터테인먼트 사업의 변화와 하이브는 어떤 기업인지 알아봅시다. 엔터테인먼트는 그동안 연예기획사로 분류했습니다. 오프라인 콘서트 매출의 의존도가 컸고 아티스트 육성만 잘하면 회사를 키워나가는데 문제가 없었죠. 하지만 포스트 코로나 시대는 다를 것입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사람들의 미디어 이용 시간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코로나19 이후에도 현재만큼 미디어 이용 시간을 지속하겠다는 의향이 지배적이고 증가된 미디어 이용 시간은 new normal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런 변화는 엔터테인먼트가 더 이상 연예 기획사로 머물지 못하게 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오프라인 콘서트 규제, 거대해진 콘텐츠에 대한 니즈 등으로 여러가지 요인이 연예기획사를 종합 콘텐츠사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온라인 콘서트, 온라인 팬미팅 등 각종 온라인 콘텐츠를 기획하고 아티스트의 세계관을 더욱 견고히 하며 팬들이 즐길 수 있는 콘텐츠를 증가시키고 있는 추세입니다. 또한 가수, 배우로 국한되어 있던 아티스트의 범위를 확대하여 최근에는 PD, 작가 등을 엔터사로 들이며 자체 콘텐츠 제작에도 힘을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메타버스의 확장 역시 엔터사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인지하고 있는 메타버스 관련주로 엔터사들이 포함되고 있는데요. 이런 변화의 선두에 있는 엔터테인먼트 하이브를 알아보도록 합시다. 2005년 당시 JYP 프로듀서였던 방시혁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합니다. 자그마한 사무실로 시작한 빅히트는 2007년 혼성그룹 에이트를 데뷔시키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 2013년 빅히트의 소년가장 방탄소년단을 런칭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15년부터 서서히 인기를 끌기 시작했고 17년 세계적인 위치에 오르게 됩니다. 이후 18년 빅히트와 7년 재계약을 하며 빅히트 대표 방시혁을 웃게 하죠. 빅히트는 방탄소년단의 성공 이후 많은 레이블을 인수합니다. 여자친구로 이름을 알린 쏘스뮤직, 세븐틴의 소속사 플레디스, 지코의 소속사 KOG, 심지어 저스틴 비버와 아리아나그란데의 소속사 이타카 홀딩스를 1조가 넘는 돈을 주고 인수하며 아티스트 확장에 큰 힘을 쏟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에만 의지하고 있었던 구조를 벗어나기 위한 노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20년 10월 15일 빅히트는 코스피에 직상장하며 연예기획사로는 최초로 코스피에 직상장한 기업이 됐습니다. 이후 21년 3월 사명을 빅히트에서 하이브로 변경하고 4월 하이브에서 음반, 레이블 사업부를 물적 분할하여 빅히트 뮤직을 신설했습니다. 이후 하이브는 지주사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됐고 방탄소년단은 빅히트 뮤직 소속 아티스트가 됐습니다. 하이브의 사업 영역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레이블 영역, 솔루션 영역, 플랫폼 영역인데요. 레이블 영역은 전통적인 연예기획사의 사업이고 솔루션은 레이블의 비즈니스 솔루션을 제공하고 음악에 기반한 공연, 영상 콘텐츠, IP, 학습, 게임 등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는 영역입니다. 하이브 본사가 이 역할을 주로 하고 있고 슈퍼브는 당사 음악을 기반으로 하는 리듬 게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하이브 에듀는 아티스트 IP 기반 출판 사업 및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하이브 재팬, 하이브 아메리카가 해외 솔루션 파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랫폼 영역이 있습니다. 하이브가 갖고 있는 대표적인 플랫폼은 위버스와 위버스 샵입니다. 위버스는 쉽게 말해 팬 커뮤니티입니다. 보통 아티스트가 글을 남기면 팬들이 댓글을 다는 식으로 소통을 하고 아티스트를 구독하여 관련 컨텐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위버스샵은 온라인 굿즈샵입니다. 아티스트의 굿즈나 관련 상품을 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최근에는 네이버의 V앱 라이브도 인수하며 아티스트 라이브 방송까지 전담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플랫폼 부분에서 팬들의 원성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플 내 오류가 많고 불만사항을 개선하지 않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또한 위버스샵은 유저들의 불만 신고가 많아서 서울 전자상거래 홈페이지에 피해 다발업체로 소개되고 있기도 합니다. 주 고객층인 아티스트 팬들의 목소리를 무시하고 있는 하이브, 앞으로는 이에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이브는 빅히트 시절 방탄소년단 원툴 기획사로 수익구조에 대한 불안감이 컸었는데 많은 레이블을 인수하고 다양한 플랫폼 확장으로 수익구조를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18년 매출액은 3,013억 원, 19년 매출액은 5,872억 원, 20년 매출액은 7,962억 원으로 코로나 시국에 오히려 더욱 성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당기순이익은 18년 704억 원 손실이었지만 19년 724억 원 흑자 전환에 성공했고 20년에는 876억 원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21년 반기보고서에 따르면 작년 동기 대비 1,200억 원 정도 앞서며 코로나로 인해 오히려 성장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공연 매출은 줄었지만 위버스를 통한 콘텐츠 매출과 위버스샵의 굿즈 매출이 크게 늘면서 가능해진 일인데요. 오프라인 콘서트가 가능해지면 이 성장은 더 가속화될지, 소비의 방향 자체가 바뀌면서 악영향을 끼칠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